안녕하세요, 카가이 구독자 여러분, 카가이 남현수입니다. 오늘은 제가 기아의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차량을 타고 이 차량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이 스포티지의 체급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는데, 스포티지는 준중형 SUV로 분류되는 모델이죠. 그 위로는 이제 쏘렌토가 있고 더 위로는 모하비가 있는, 그러니까 사실상 기아의 SUV 라인업 중에서 중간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90년대에 나왔던 스포티지 모델 제외하고 2000년대 초반에 나왔었던 스포티지 모델부터 생각을 해보면 도심형 SUV가 굉장히 인기를 끌면서 다양한 선택지를 마련해주고자, 그리고 글로벌 마켓에서 기아가 차량의 판매량을 좀 높이기 위해서 좀 전략적으로 내보낸 모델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때 당시에 스포티지와 비교를 해보면 현 시점에 스포티지의 덩치는 굉장히 많이 커졌습니다. 이 정도의 덩치라면 패밀리 SUV로도 충분히 사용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powertrain 역시 굉장히 다양해졌죠. 2.0L 디젤 엔진부터 시작해서 1.6L 가솔린 터보 엔진, 그리고 많은 분들이 구매를 원하시는 하이브리드 powertrain까지 다양한 선택지들이 마련이 되어져 있는데, 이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모델의 판매량이 높긴 하지만 예상보다 그다지 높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왜 그런 원인이 있을까 생각을 해보면 현대자동차의 투싼 하이브리드의 가격적인 경쟁력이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거의 비슷한 옵션 구성을 놓고 봤을 때 스포티지 하이브리드가 투싼 하이브리드보다 약간은 높은 가격 포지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제가 지금 타고 있는 모델은 그래비티에다가 모든 옵션이 다 더해진, 그래서 실제 구입 가격이 4,100만 원을 넘어갑니다. 그렇다면 이 가격이라면 쏘렌토 하이브리드 중간 옵션 정도도 노려볼 수 있는 가격대가 되죠. 그래서 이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를 살 바에 나는 그냥 쏘렌토 하이브리드를 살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 많은 것 같아요. 복합적인 이유로 이 스포티지 하이브리드의 포지셔닝이 좀 애매하긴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전에 비해서 이 스포티지의 경쟁력이 예전보다 저는 한결 더 나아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큰 이유는 투싼과의 차별화입니다. 제가 처음에 투싼과 큰 차이가 없어서 이 스포티지를 구매하지 않는 것 같다라는 얘기도 했었는데, 왜 갑자기 이제 와서 투싼하고 차별점이 있냐 이렇게 얘기를 하냐면, 예전에 현대자동차가 기아와 합쳤을 때 그때 당시에 나왔던 차량들, 뭐 아반떼 HD하고 포르테 이 두 차량 비교해보면 사실상 껍데기만 다르고 엔진 똑같고 플랫폼 똑같고 승차감까지 다 똑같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기아와 현대를 나누는 기준은 디자인이 전부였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제 디자인 기아라는 캐치프레이즈를 전면에 내세우면서 우리는 현대자동차보다 디자인에서 앞서간다라는 이미지를 좀 구축했던 것 같아요. 현재는 조금 더 달라졌습니다. 승차감이나 움직임, 이 차량의 거동이 현대자동차와 기아가 약간은 차별화되는 지점이 있습니다. 그 지점이 잘 느껴지는 모델이 바로 이 스포티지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투싼에 비해서 이 스포티지가 좀 더 단단하고 탄탄하다라고 설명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에는 단순히 디자인만 가지고 투싼, 스포티지를 구분을 했다면, 이제는 나는 주행 질감이 좀 더 탄탄한 차량을 원해 라고 하시는 분들이 충분히 이 스포티지를 선택할 수 있는 지점이 생겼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 매력은 역시나 이 powertrain에서 오는 것 같습니다. 제가 앞서서 1.6L 가솔린 터보 모델도 시승을 했었고 지금은 하이브리드 모델을 시승을 하고 있는데, 그 1.6L 가솔린 터보 모델에 비해서 이 하이브리드의 이 엔진의 회전 질감이라던가 변속기의 변속 느낌이라든가 전반적으로 좀 더 편안하고 좀 더 안락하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저는 주변에서 이 가솔린 모델보다 하이브리드 모델이 한 200~300만 원 더 비싸긴 하지만 그래도 현 시점에서 신차를 구매를 한다면 저는 하이브리드 모델을 좀 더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드리는 편입니다. powertrain의 이 안락함과 이 변속기의 부드러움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는데, 그러면 여기다 더해서 이 하이브리드 장점이 뭘까요? 당연히 연료 효율이겠죠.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이 차량 연료 효율이 16km/l를 넘어섭니다. SUV 중에서는 굉장히 높은 편에 속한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뭐 니로 같은 경우는 20km/l도 넘어가기 때문에 그거에 비하면 좀 낮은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할 수도 분명히 있지만, 이 스포티지의 덩치가 니로보다 훨씬 크기 때문에 그런 점은 조금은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더 높은 연료 효율을 원한다면 휠 인치수를 좀 작은 걸 선택을 해도 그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실주행 연비를 제가 측정을 해봤는데 지금은 저희가 촬영을 하고 뭐 사진 촬영도 하고 뭐 차박 관련된 촬영도 하고 하느라 공회전 시간이 좀 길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계기판에 찍혀있는 실연비는 리터당 14.8km로 좀 짧은 편인데, 처음에 저희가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 계기판에 찍혀 있었던 연료 효율은 20km/l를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차량을 가지고 차박 촬영을 했는데 나는 차박을 좀 생각을 하면서 이 차량을 구매를 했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하이브리드 모델보다는 그냥 내연기관 1.6L 가솔린 터보 모델을 선택하시는 게 좀 더 안락한 취침 공간 뭐 이런 거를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운전자 주행 보조 장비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가져 있죠. 차선 이탈 방지 보조, 중앙 유지 보조 이런 기능들은 기본형 트림부터 기본으로 제공이 되고, 여기서 옵션을 선택하게 돼서 adaptive cruise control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어떤 분들에게 추천을 하냐, 저는 적당한 크기의 SUV를 찾고 있는데 뭐 둘이서도 탈 거고 2열도 사용 빈도가 좀 높으신 분들, 그런데 쏘렌토의 크기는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나는 연료 효율이 높았으면 좋겠고 편의 안전장비 구성이 빠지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러신 분들 계시잖아요. 그래서 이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나는 하이브리드 SUV를 사고 싶은데 쏘렌토, 스포티지, 투싼 그 세 가지 모델 중에서 좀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은 각가지 모델을 다 타보시고 그 모델의 편의 안전장비 좀 고민해보시고 그 다음에 실제로 시승을 해보시면서 내 라이프 스타일에 좀 더 적합한 모델을 찾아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간단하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다음번에는 더 재밌는 자동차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카가이의 남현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